중국과 인도는 허구한 날 치고받고 싸우는데 우리나라 탱크가 배치됨. 두 국가는 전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국가들로 양쪽 다 인해 전술이 가능한 국가인 만큼 국지전도 규모가 차원이 다름. 싸움만 났다면 떼로 몰려와서 싸우는데 2020년 6월에는 국경지역 라다크에서 병사들끼리 싸우다가 분쟁 규모가 커져 수십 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을 정도임. 이 분쟁 이후 인도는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 중국과의 국경지역에 우리나라에서 구입한 K9 바지라 자주포 100문을 실전 배치했는데 라다크에 배치하자마자 중국의 서부전구 포방부대가 K9 사정권 밖으로 군부대를 철수했다고 함. 그도 그럴 것이 이 지역은 중국과 인도뿐만 아니라 파키스탄까지 3국의 분쟁 지역임. 2019년 발생한 인도 파키스탄 교전에서 파키스탄의 중국산 자주포 36문과 인도가 K9 바지라 자주포 10문으로 포격전을 벌였는데 정확한 발표는 없었지만 K9의 피해 없이 중국산 자주포를 다 날려버렸다는 이야기가 나옴. 실제로 파키스탄은 중국 측에 성능 불만을 제기했고 중국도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함. 최근 인도는 K9 자주포의 만족도가 높아 100문을 추가 주문할 예정이라고.